이제 우리가 사순절 기간 가운데 첫 번째로 보는 이 요엘서의 말씀은, 먼저 우리가 요엘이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경건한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의 이 하나님의 심판을 엄중히 경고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독특한 거라고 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기록 연대를 이 요엘서 안에서는 밝히고 있지 않아서 이 요엘 선지자의 활동 시기를 학자들만 정확하게 좀 다루고 있지는 못하다는 겁니다. 다양한 추측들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사실은 가장 좋은 성경의 해석은 성경 안에서 그 뜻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그 요엘 선지자가 언제 또 어느 시대에 어떤 왕과 함께 활동했는가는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요엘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에는 이 요엘 선지자의 경고처럼 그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가 임박했던 우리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요엘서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뭐냐면 심판과 회복, 그리고 앞으로 오게 될 성령의 임재를 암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뭔가 심판 자체만 이렇게 염두에 두고 있다면 사실은 회개를 어떻게 해라든지 어떻게 회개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이 진노를 피할 수 있는지 굳이 말하지 않을 텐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 그 자체의 목적을 하지 않고 회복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뭔가 사이렌을 주는 것처럼 또 경고하듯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그 경고로만 끝나지 않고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또 어떤 형태로 피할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요엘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우리가 소망하고 또 간절히 바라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고, 나중에 이제 신약시대 오순절 성령님이 임하실 때에 이제 베드로와 이제 바울과 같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것은 뭐 갑자기 일어난 해프닝이 아니라 구약시대 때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예견하셨던 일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데 이 요엘서의 이 말씀을 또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후에 이 성령님이 임하신 사건을 또 증명하는 이 말씀이기 때문에 요엘 선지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방금 말씀으로 요엘서 2장 1절과 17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두 문맥으로 나눠서 우리가 좀 이해할 때 좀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1절과 11절, 12절과 17절 이 두 문맥으로 나눠서 우리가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 좋은데, 첫 번째로 1절과 11절의 말씀을 먼저 좀 보면 1절과 11절은 이제 임박한 여호와의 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날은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멀지 않았음을 요엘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의 말씀을 좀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라. 이제 임박하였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나팔, 이 경고의 소리는 적의 이 소리가 이 적의 군대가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 암시하고 있는 사이렌 소리를 말하고 있는데, 결국 이 종교적으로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목전 앞에 있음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이렌과 나팔이 울리면 반드시 전시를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거죠. 군대는 싸울 준비를 하고 또 백성들은 도망갈 준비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팔이 이제 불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는 이제 시험 삼아 훈련하거나 하는 상황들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그 나팔이 어디서 울리고 있냐면 거룩한 산, 또 시온, 이렇게 지금 요엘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멀지 않았다. 단순히 그냥 적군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이스라엘을 심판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에 대한 이제 묘사들이 굉장히 강력한데 1절에서 말씀을 보면 이 재앙은 주민들을 다 떨게 하는 심판이다. 그리고 3절부터 좀 말씀을 좀 보면 3절은 불과 같이 모든 것을 황폐하게 만들며 에덴 동산처럼 완벽하고 아름다운 땅도 단번하게 황폐하게 만들 만큼 그 하나님의 심판은 강하고, 또 4절과 6절은 그 심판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우리의 어떠한 대처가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과 9절은 그 하나님의 진군이 굉장히 사정이 없어서 뭔가 그때에 심판이 이미 임한 그때에는 뭐 울며 불며 다시금 돌이켜도 그때는 의미가 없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은 굉장히 우주적인 굉장히 큰 혼란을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3절부터 10절까지 설명하고 있는 이 심판에 대한 것들을 정리하면 강하고 빠르고 사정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심판이라는 것은 이미 임박하면, 이미 도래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다양하게 하나님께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하나님의 나름대로의 방법과 또 경고를 통해서 우리가 들었다면 다시금 우리 마음을, 우리 신앙을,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삶과 우리 교회와 이 시대는 어떠한가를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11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의 핵심을 말하고 있는데 이 심판의 주관자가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심판의 전적인 주관자가 되어서 심판을 하신다. 그러니까 그 누구도 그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과 17절은 더 나아가서 뭘 말하고 있냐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에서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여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 마음과 뜻을 돌이켜 복을 내리게 하실 하나님께 다시금 나와 예배 자리로 나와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2절과 17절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뭔가 마음에는 뭔가 의지, 지식, 지능이 담긴다고 그렇게 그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을 찢으라는 거는 단순히 그냥 뭐 슬퍼하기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모든 지식적 경험과 판단과 이게 옳다, 뭐 저것이 그르다라고 판단했던 모든 것을 다시금 원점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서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어떤 행위적인 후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로 따르겠다라고 하는 삶의 결단으로 나아가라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 그냥 후회하지 말고 회개하라고 하는 겁니다. 후회와 회개가 가장 다른 점은 뭐냐면 후회는 그냥 말로만 하는 거죠. 아, 그때 그러지 말걸. 뭐 그때 말씀 좀 볼걸. 또 그때 조금 더 뭐 열심히 할걸. 그때 그렇게 할 걸이지만 회개는 그때 그렇게 할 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하지 않았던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는 겁니다. 아, 그때 뭐 젊었을 때 내가 더 하나님 말씀도 따르고 뭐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지금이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내가 할 수 있는 모습과 모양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각자가 나는 지금도 뭐 교회 다니고 있고 나름 말씀도 보고 나는 뭐 부족한 게 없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바리새인들 똑같이 느꼈습니다. 우리만큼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어 그렇게 말했지만 그런 하나님은 그들의 그 점철되어 있고 고정되어 있고 또 이 위선적인 신앙을 꼬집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순절 십자가 앞에서 다시금 우리의 신앙과 우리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적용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조금 독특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도 막을 자가 없으면 그냥 심판을 내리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쓰레기를 버릴 때 우리는 고민하지 않죠. 그냥 쓰레기는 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쓰레기를 내가 어떻게 버리겠다 계획하지 않죠. 그냥 쓰레기가 모이면 그냥 묶어서 그냥 밖에다가 버리면 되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뭔가 계획하고 있고 또 그 계획을 심판을 내릴 당사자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너네가 내가 너네 심판할 거야. 내가 너네 심판할 거야. 내가 너네 한번 아주 혼쭐을 내줄 거야. 뭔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혼내시면 되고, 또 만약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긴박한 심판의 때가 임했으면 그냥 심판을 내리시면 되는데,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을 내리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지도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 그 자체에 있지 않고 회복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근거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은혜로움과 자비로우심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 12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13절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셔서 그 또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우리가 나아갈 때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기대어 그 재앙이 우리 앞에 내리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이 자비라고 써져 있는 자비로우시다라고 하는 자비가 어원이 보통 이 여성의 자궁을 사용할 때, 그러니까 따뜻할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궁 안에 거하는 그 태아가 뭐 걱정을 하거나 뭐 두려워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기대할 때 굉장히 아늑한 또 보호받는 그 상태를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에 있지 않습니다. 더 넓고 더 높은 곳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앞에 내려져 있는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를 그 엄중한 경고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금 어느 길로 인도하시고 있는가를 반드시 우리는 살펴야 합니다. 그럼 이제 누가 돌아서야 하는가를 말씀을 보는데 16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백성을 모아 모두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회개는 특정 우리가 봐도 세속적이고 또 세상적인 어떠한 누군가뿐만 아니라 모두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 내 자녀, 또 내가 만나는 삶에 만나는 모든 이웃 주민들 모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시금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모여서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점검받아서 내 신앙과 내 믿음은 건강하고 안전한가 다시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주변의 동료들 또 직장 상사의 눈치를 많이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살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어린 자녀들은 이 부모의 마음을 잘 못 살핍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좀 시간이 지나면 좀 그때서야 비로소 엄마의 마음이 좀 힘들거나 또 아프거나 또 화가 나면 왜 그런지 대략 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어떤 지능을 갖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어렸을 때도 우리가 이 어린 신앙 때는 그냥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응답받고 있는가, 또 내가 기도한 대로, 또 내 예배가 얼마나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는가만 우리가 좀 관심이 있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의 이 시간이 깊어진다, 또 신앙의 연륜이 깊어진다라는 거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이젠 더 이상 관심사가 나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을 때 우리 신앙은 좀 깊어졌구나라고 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누구한테 있는가? 또 하나님의 눈은, 또 하나님의 마음은 지금 이 시대를 바라보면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가를 다시금 깊이 우리 고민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매년 반복하는 사순절이 우리 앞에 돌아왔습니다. 매년 반복하지만 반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수록 그 의미가 다른 십자가의 깊이를 다시금 돌아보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 가운데 하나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하고, 또 회개라는 것이 무엇인가, 또 여전히 우리가 많은 것들이 하나님께로 돌이켜졌지만 중요한 거는 많은 걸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직 돌이켜지지 않은, 아직 하나님께 굴복되지 않은, 하나님께 항복되지 않은 내 자아는, 또 나의 신앙은 어디에 있는가 다시금 돌아보면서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내가 하나님께 온전하게 돌아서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도 이번 사순절의 시간 동안에 사순절 그 십자가의 의미가 내 안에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십자가의 의미가 다시금 깊어져서 후회하는 사순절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회개하는 사순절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기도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새벽에 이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요엘 선지자의 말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앞에 임박했음을 다시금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경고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나태하고 게으른 우리 신앙을 깨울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또 재앙을 내리시기를 더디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섭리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심판 자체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지는 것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온전히 그 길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많은 변화와 또 많은 변곡점이 있는 시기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다시금 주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기를 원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교회 또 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